집에서 하는 트레이닝 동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knee push-up floor 동작입니다. 손은 어깨 너비, 중지는 정면, 팔꿈치를 바깥으로 돌려서 팔꿈치 안쪽이 앞을 바라보게 해줍니다. 무릎을 바닥에 붙이고 복근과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끝까지 내려갔다가 머리, 가슴, 배 순서로 부드럽게 밀면서 올라오고 마지막에 엉덩이까지 뒤로 쭉 빼줍니다. 자, 이 순서를 반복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게 너무 쉽다면 무릎을 바닥에서 떼고 다리를 벌려서 실시해 줍니다. 자, 한 번씩 동작을 따라 해주세요. 자, 이것도 쉽다면 다리를 모아서 한번 실시해 봅니다. 자, 어, 자기한테 맞는 동작을 선별해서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knee push-up 동작 어, 십이 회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기에 맞는 동작을 실시하세요. 셋, 쉽다면 무릎을 들고 실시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만. 자, 다음은 knee fron, knee push-up front tap 자세입니다. 어, knee push-up 시작 자세와 동일하게 취합니다. Knee push-up을 일 회 하고 손을 살짝 뻗어 번갈아 가며 앞쪽에 바닥을 터치해 줍니다.
자, 하나, 둘. 자, knee push-up 자체가 어, 어렵다면 무릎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면 조금 동작이 쉬워집니다. 다시 하나, 터치, 터치. 네, 좋습니다. 어, 움직일 때 동작이 좌우로 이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knee push-up 스텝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텝, 스텝, 넷, 스텝, 스텝, 다섯, 스텝, 스텝, 여섯, 스텝, 스텝, 일곱, 스텝, 스텝, 여덟, 스텝, 스텝, 아홉, 스텝, 스텝, 열, 스텝, 스텝. 자, 다음은 음, swimmer 동작입니다. 자, 슈퍼맨처럼 팔과 다리를 뻗어서 들어줍니다. 어, 상체를 들면서 팔꿈치를 뒤로 당겨줍니다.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어, 그 동작 자체가 등 근육의 기능과 맞습니다. 자, 그럼 swimmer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cross kick hip thrust입니다. 둔근과 허벅지 라인을 잡아주고 근력을 상승시켜주는 후면 운동입니다. 어, 발의 위치는 무릎 뒤쪽 오금에서 수직으로 선을 내려갔을 때 뒤꿈치가 오 센티미터 정도로 위치하게끔 해줍니다. 어깨를 내리고 뒤로 살짝 접어주세요. 가슴은 자연스럽게 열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음, 자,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음, 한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차주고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합니다.
동작이 쉽다면 자, 내려왔을 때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다음은 사이드 스쿼트 자세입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줍니다. 발바닥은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로 바깥으로 벌려주고 그 상태에서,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나며 옆으로 앉, 일어나며 옆으로 한 스텝을 옮겨줍니다. 한 스텝 이동 후 다시 스쿼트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한 스텝 이동 후 스쿼트를 해줍니다. 그럼 준비, 사이드 스쿼트 이십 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하나 덜 했습니다. <laughs> 음. 자, 다음은 슬램 스쿼트 하겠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편하게 위치하고, 어, 이십에서 삼십 도 발을 편하게 써줍니다. 자, 손을 마치 도끼질을 하는 것처럼 팔을 동작해 주세요. 어, 동작해주며 스쿼트를 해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휘두르는 것보다는 전신의 힘을 꽉 준 상태에서 끊어서 끊어서 내려찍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팔을 들어 올릴 때 과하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다음은 마지막 cross leg raise입니다. 전신을 다 움직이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량도 높고 복근에도 좋은 동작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팔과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려 서로 만나게 해줍니다. 하나, 자, 하나. 자, 이 동작이 어렵다면 팔꿈치와 무릎으로 대체합니다. 팔꿈치와 무릎이 닿도록 동작을 실시해 줍니다. 한 번씩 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오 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박자를 잘 맞추고 다리가 곧게 펴지면 좋겠습니다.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